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팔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미국 증시에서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만 나스닥 지수는 어, 약보합을 나타냈습니다. 일단은 거기에 나타나는 이제 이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인프라 투자 관련된 내용과 금융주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인프라 투자 관련돼서는 사실 지난, 어, 지난주에 우리 시장이 이제 이미 반영이 될 만큼 미국 증시에서 이미 목요일에 이제 좀 있었던 얘기인데, 이제 그에 대한 흐름이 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융주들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지난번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 유동성이 막 많아지면서 이제 연준에서는 그 은행의 여러 가지 재무 상태를 파악하면서 이 배당을 어느 정도 좀 제한을 할 것으로 어, 조치를 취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배당 제한 조치가 해제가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금융주들, 어, 이제 금융주 사면 배당을 많이 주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금융주들의 매수세가 몰렸고, 그러면서 다우지수가 강하게 보이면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여전 마찬가지로 강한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어, 그 배당이 높아지는 게 왜 주가 상승에 유리하냐라고 하면은, 원래 주식의 그 우리가 적정 가치라고 하죠. 이 적정 가치를 구할 때 이 배당 가치가 높게 되면은 이, 이 주식의 미래 가치가 높아진다. 그러니까 이 주식에 대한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적어도 이 배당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죠. 이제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미국에서 금리가 일 점 오이 퍼센트로 다시 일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 어, 사실 이것 때문에 뭐 기술주가 좀 안 좋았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단순히 그냥 지난주에 나스닥 지수가 워낙 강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금리를 좀 쉬었다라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내려가는 것보다는 금리가 올라가는 것이 훨씬 주식시장에 유리합니다. 그리고 오늘 지난주에 이제 물가 지표가 또 이제 삼십 년 내에 또 최고 수준으로 나왔는데, 연준에서는 예상에 부합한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는다. 그리고 경제 재개에 대한 영향으로 기저효과가 나타나는 것이며 추후 경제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진단을 했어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주 우리 증시는 이제 삼천삼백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제 어떻게 사-, 증시를 헤쳐나갈 것인가 이제 흐름을 봐야 되는데요. 일단은 지수 하단은 어느 정도 좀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현재 지수에서 뭐 일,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내려가고, 또 상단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 내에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뭐 일, 이 퍼센트 정도일 것 같아요.
뭐 경기 모멘텀이다 라고 하는 것은 뭐 이제 뭐 미국에서 나타난 뭐 인프라 부양책과 관련된 이슈겠죠. 그거랑 이제 경제 재개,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이제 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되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모멘텀들, 이제 이런 것들로 인한 상승 흐름과 어, 유월 달에 수출과 관련된 지표들이 워낙 좋게 나왔습니다. 어, 그러면서도 이 발틱해운 지수, 이 비디아이 지수도 지속적으로 좋아지, 전 세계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시장 자체가 좋고, 또 지난주에 살아났던 이 성장주들, 어, 미국 증시에서 단순 좀 안 좋은 흐름이 금요일, 금요일에 나타났지만은 주간으로 봤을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사상 최고치는 조금 더 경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 다만 이 매물 출에 뭐 차익 실현 매물 이제 이런 것들을 항상 주의를 해야겠죠. 어, 항상 주식은 많이 오르면 언젠가 한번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게 뭐 하락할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고 그냥 좀 올랐으니까 좀 쉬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도 수익 나면 바로 팔기 바쁘잖아요. 마찬가지 여러분들은 수익 나면 팔기를 바라면서 어, 아, 좀 차익 실현 매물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사실 이치에 맞지 않죠. 어, 그래서 다 같은 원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미국에서 이제 금리가 올라가지고 기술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요. 사실 금리가 올랐던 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 인플레이션이 문제였잖아요. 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시장도 어느 정도 적용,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지난번에 인플레이션 때문에 떨어졌다고 이번에도 뭐 인플레이션 때문에 뭐 증시가 다시만 삼천이백 초반, 삼천백 후반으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한 주도 이제 좋은 스타트 되시길 바라고 또 이제 유월 좋은 마무리 되시길 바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영, 오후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